어... 합격할 수? 안녕하세요, 성정입니다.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어요. 지금부터 제대로 하면 저도 합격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습니다. 어... 합격할 수 있습니다. 많은 합격생들이 육 개월 이내의 시간을 통해서도 합격을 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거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는 depends on you. 여러분에게 달려있죠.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이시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겠죠. 그래서 제가 크게 육 개월 남은 이 시점 여러분의 모습을 세 가지로 분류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no base. 어, 저 지금 no base인데 육 개월이면 가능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우선 기초를 가장 빨리 잡으셔야 돼요. 근간이 되는 정보들을 가장 빨리 잡으셔야 되는데 그 기초를 잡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 채널에 많은 학생들이 시작하셨고 그리고 많은 합격생을 배출했던 이 생기출 스타터부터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초가 어느 시점에서 끝났냐에 따라서 이후에 행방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먼저 빨리 no base 꼬리표를 떼버리는 것에 가장 첫 번째 목표를 두셔야 돼요. 두 번째, 어, 다른 영역에 있어서의 경력, 데이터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 수능 성적이라든지 아니면 토익, 중상위권 이상은 하시는 그 경력을 가지고 있어서 나는 분명히 노베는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저는 무조건 먼저 일단 문제풀이에 합류하시기를 권해드려요. 자, 지금 여러분이 육 개월 남은 시점이라면 아마도 어느 곳에서 공부를 하시든 커리가 무르익어가고 문제풀이가 가장 많은 커리를 차지하고 있는 시점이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시간은 피하지 말고 무조건 합류하시기 바랍니다. 거기를 제대로 합류를 하셨을 때 여러분의 문제점과 장점이 드러나실 거예요. 생각보다 공시 난 좀 잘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하실 수도 있겠고요. 아, 이 부분은 정말 아, 전혀 난 접해보지 않은 영역이라 너무 힘드네. 이렇게 문제점과 장점들이 수면 위로 그대로 올라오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걸 통해서 내가 장점은 더 boosting 시키고요. 단점은 빠른 시간 메꿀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계획을 세우셔야 되겠죠. 세 번째 유형, 바로 전공자와 원어민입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필수적으로 문제풀이에 합류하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더, 매일매일 풀어나갈 수 있는 데일리 컨텐츠를 꼭 선택하셔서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문제풀이를 통해서 바로 여러분의 실력을 가시화하는 작업이 필요하죠. 예를 들어서 내가 전공생으로서 원어민으로서 포인트를 쌓았어요. 그런데 그 포인트를 그대로는 안 되고요. 공시로 전환하는 포인트 적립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걸 어떻게? 문제풀이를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기출이나 단원별 문제풀이뿐만 아니라 실제로 매일 데일리 컨텐츠로 기적사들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자, 이 두 개의 컨텐츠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실력을 가시화할 수 있습니다. 그 문제풀이는 당연히 개념이 실력이 쌓여져 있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는 것은 수험입니다. 수험의 목적은 학문과 동일하지 않습니다. 합격에 가장 가까운 이전 단계의 문제풀이를 통해서 여러분의 장점들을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 자, 데일리 컨텐츠와 그리고 문제풀이 과정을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육 개월의 시간이 남아있나요? 충분한 시간입니다. 육 개월 동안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로드맵을 미리 준비해놓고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합격할 수 있을까요? Of course, 물론이죠. 하지만 육 개월 동안에 제대로 된 플랜 그리고 철두철미한 전략을 통해서 육 개월 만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달려 나가실 수 있도록 같은 방향을 보면서 같이 고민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성정이었습니다.